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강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드리기 위하여 모여왔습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의 작은 동네 베들레헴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예수님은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또다시 우리 가운데 태어나십니다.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성자를 세상에 보내시어 동정의 손실, 손상 없이 마리아의 몸에서 인성을 취하시고 저희의 구세주가 되시고 죄 외에는 모든 점에 있어서 저희와 같아지심으로써 저희의 맏이가 되게 하셨나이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하고 주님의 자비를 청합시다.
절망의 어둠 속에 희망의 빛으로 오신 구세주의 탄생을 맞이해서 오늘 이곳 오륜대 순교자 성지 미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께 <clears throat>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또한 여러분 가정에도 주님의 더 크신 은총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저희 마음의 눈을 새롭게 밝혀주시어 하느님을 눈으로 뵙고 알아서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하도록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셨나이다. 인자하신 아버지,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절히 청하오니 이 거룩하고 흠없는 예물을 받으시고 강복하소서. 먼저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를 위하여 이 예물을 바치오니 주님의 일꾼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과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보편신앙을 오로지 받드는 모든 이를 돌보시어 세상 어디서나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일치하게 하시며 지켜주시고 다스리소서. 예수님께서는 수난 전날 거룩하신 손에 빵을 드시고 하늘을 우러러 전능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시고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거룩하신 손에 이 귀중한 잔을 드시고 다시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어디 보소서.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기쁜 날 되시고 오늘 미사 후에 여러분들 그 예고해드린 대로 미도 어묵하고 또 통닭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실 때 어디 가서 다 먹을 수 있겠지만 오늘 안 먹고 가시면 축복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축복이 담겨 있으니까 꼭 다 드시고 가시면 좋겠고, 예, 이번 성탄 축제를 위해서 수고하신 여러분들, 특히 성가대 꽃꽂이 팀들, 그리고 또 우리 제대회 회원님들, 목사들, 또 에, 우리 음식 준비하시는 강골롬바 회원님들 모두 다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많이 하셨고 수고했다는 걸 모아서 박 다시 박수로 한번 환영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이 교우들에게 평화와 사랑의 선물을 가득히 내리시고 천상교회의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